이사야 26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엎어지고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증거이자 성벽과 외벽이 되어 적을 막는 수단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심지가 견고한 자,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 주를 신뢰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그 성벽과 외벽이 되어진 구원으로 인해서 평강하고 평강하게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길은 정직하여지고 정직하신 주께서 우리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에 이르러야 합니다. 오늘 이 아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구원의 주체이자 구원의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떻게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로, 어떻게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삶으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정말 그 구원의 기쁨을 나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 누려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